안녕하세요. 여기는 만물입니다. 수요일 새벽 물건을 제가 저희 집에 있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동해안 대구예요. 3만원 합니다. 3위가 씨알이 대짜죠. 골뱅이는 32,000원 합니다. 산미 대구도 3만원 합니다. 동해안 오징어는 4만원 합니다. 20미입니다. 청어는 15미가 16,000원 합니다. 서해안 오징어입니다. 25미가 색깔이 빨갛고 좋죠. 선도가 좋습니다. 4만원 합니다. 오늘 동해안 오징어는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소라예요. 10kg가 55,000원 합니다. 대짜는 아니고 중짜입니다. 동해안 고등어 보세요. 12미가 15,000원 하는데 완전 잔다마가 아니네요. 다랑어는 3위가 씨알이 대짜예요. 25,000원 합니다. 붕장어는 키로에 8,000원대입니다. 부산 한치입니다. 45,000원 합니다. 요즘 먹갈치가 씨알이 많이 커졌더라고요. 목포 먹갈치인데 어제에 이어 오늘 또 파는데 얼마나 좋은가 몰라요. 씨알이 조금 잔다마는 75,000원 하는데 75,000원짜리도 좋아요. 이거는 18만원 합니다. 밑에 씨알까지 똑같더라고요. 62미 정도 나옵니다. 마리수가 작을수록 씨알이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부산 먹갈치예요. 60미가 55,000원 합니다. 연자돈 보세요. 20미가 4,500원대 9만원 합니다. 24미는 7만원 합니다. 문장어는 특대입니다. 키로에 8,000원대. 홍어는 동해안 거죠. 키로에 8,000원대인데 수치입니다. 아직까지 홍어 가격이 내리지는 않습니다. 키로에 8,000원대입니다. 먹갈치 좋죠. 75,000원인데 밑에 씨알하고 똑같더라고요.
이게 여기다 빼놓은
요즘 날씨가 더워서 바닷가에 가서 고기를 잡으러 나가도 물건이 없답니다. 너무 더워서 그런가 고기들이 잡히지가 않네요. 갈치 좋지요. 18만원짜리 요거는 어저께도 제가 팔았는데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마트 하시는 분이 세 짝을 가지고 갔는데 오늘 또 있느냐고 묻더라고요. 이거는 75,000원짜리입니다. 한치 좋죠. 회로 먹어도 됩니다. 고등어가 12미가 15,000원인데 씨알이 참다마가 아니에요. 싸죠.
우리 왔다 갔다 했대. 오늘 3명이 했지, 나도. 오늘 계속 왔다 갔다.
오징어도 좋지요. 서해안 건데 25미가 4만원 하면은 너무 싸죠.
홍기하고 그러니까 4명이 했잖아. 했다고 안 하고. 여기 수경이요. 네, 내가 한 시간이나 있지. 장난 아닌 것 같아. 아이고.
네, 잡어가 너무 없어서 제가 설명하기가 좀 그렇죠. 주로 요즘은 오징어만 많이 들어오지 그다지 잡어 종류는 전혀 들어오지가 않네요. 네, 여기에서 저희 집 만물 소개를 마치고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